있는 거야.
안녕하세요. 로나티비의 로나입니다. 자, 오늘은 그 피아노 타일이랑 비슷한 걸 해볼 건데요.
피아노 타일입니다.
음, 그렇다고 하네요. 자, 시, 바로 시작해볼까요? 자, 시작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게스트 이주원님과 함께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재밌게 봐주세요.
게스트 이주원입니다.
자, 게스트 이주원이라고 하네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저 왕관 세 개 갔어요.
어머?
여섯 번째.
이거 왜 그러죠?
이것도 간다.
잠깐만요. 어, 됐네요. 아, 왜 이렇게 빨리 죽지? 빠바바바. 이게 하면 계속 수가 올라가네요. 이게 일 단계라서 그런지 제가 쉽네요.
예.
자, 주원님이 게스트니까 한 번씩 돌아가면서 해볼게요. 그렇, 알았죠? 어, 별 한 개, 별 한 개 땄어요.
저 네크워드가 없어서 좀 했어요. 다른 거에. 어. 첫 번째.
자, 백, 백을 넘, 넘겠습니다.
뭐 하지 뭐.
자, 오.
저도 첫 번째 할 거예요. 지금 하고 있어요.
아, 근데 제가 피아노 타일을 다른 거를 많이 해, 해봤거든요.
아, 안 할래.
근데 이건 좀 일 단계인데도 좀 빠르네요. 다른 건 정말 느렸거든요.
나 이거 안 해. 나 일 단계 안 할 거야.
두두두두. 아, 빨리 다음 단계로 넘어가면 좋겠네요.
나 칠 단계 할 거야.
어, 게스트분은 이걸 하는데, 아니, 게스트분이 해가지고 깐 거거든요. 게스트분은 벌써 칠 단계예요.
아니요? 팔 단계 해놨어요.
근데 그 팔 단계가 왜 간 줄 아세요? 제가 가진 거예요. 제가 천을 가졌어요. 엄청 잘했죠?
팔 단계 아닌데요? 삼 단계인데요? 그거 삼 단계예요.
아, 그래요? 미안해요. 자, 아까 백 갔었는데 지금은 삼백이네요.
삼 단계.
어, 왕관 한 개 먹었네요. 언제 왕관이 됐나요? 자, 사백. 빨리 넘고 싶네요.
그거 엄청 쉬워요.
아, 잠시만요. 이걸 딴 데다 놔야 될 것 같네요.
음, 이러면은
여기. 이거, 이거 해줘.
아이고야, 져버렸네요. 아, 네. 자, 신기록입니다. 신기록. 아, 근데 다른 레, 이 레벨을 못 가겠어요. 빨리 이거 깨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 제가 이거 한 번도 안 하고 그냥 했거든요. 이거 말이요. 다른 거 말고요. 다른 피아노 타일 말고요. 별 한 개. 별 한 개 먹으니까 색이 바뀌었어요. 아, 아, 죄송해요. 제, 제가 말 안 하는 이유는 너무 신중해서 그래요. 신중하게 해서 그래요. 죄송합니다. 그래도 봐주실 거죠? 어, 좀 구토가 나오나요? 어, 죄송합니다. 어, 이, 이백 갔어요. 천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왕관 한 개, 고생. 어, 사백. 어, 금세금세 올라가네요. 제가 누를 때마다 올라가는 거여서 잘 올라가네요. 쑥, 쑥, 쑥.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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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어때요? 음악 좋죠?
예.
로나 티비 영상 찍는 데로 왔습니다.
어, 게스트분 오셨나요?
예.
어, 저, 저 하고 있는데 옆에서 하면 어떡합니까? 다이아 한 개 먹었는데, 어떡해요.
Help Arnold Schwarzenegger defend his base.
어머, 이거 뭡니까?
In eight seconds.
어, 네, 광고 보고 왔습니다.
여기서, 여기서 삼, 이십사 초.
오케이! 어, 그새 삼 단계였었네요?
몇 단계입니까?
어, 저, 몰라요. 저 삼 단계요. 자, 이 단계.
아,
삼 단계는 뜨거움이 있대요. 뜨거움은, 어, 두 개? 세 개? 두 개씩 나오는 거랬네요.
한 손으로 하기.
저도 한번 한 손으로 해보겠습니다.
한 손으로 하기가 좀 그래요. 아, 처음부터 다시 해. 한 손가락으로 하기.
아, 안 돼요. 잘못 짚었어요. 계속 가고 싶지만.
최고 기록 같다.
오, 세 개. 어, 근데 댓글로 좀 남겨주세요. 이 단, 두, 두 개의 별이 나오는 건가요? 모르겠네요.
오, 진짜 위험했다. 진짜 위험했어요, 저. 아, 왜 하필 소리를 줄이고 하라 했을까.
하하하.
다음부터는 제가 소리칠 겁니다. 아, 나한테 이거 엄청 빠른 거야. 아!
야, 이거 안 빨라, 빨라.
오케이.
조용히 하세요.
누나. 아니, 로나.
네.
저 전부, 저 좀 보세요.
엄청 빠르죠?
그거 끝나고 제 전화기 보세요.
아! 아, 죽었어요.
대박이에요. 이것 보세요. 첫 번째 두 개. 이렇게 전부 다 왕관이에요.
어머!
어,
감사합니다. 어, 저 광고 보고 왔더니 금세 사 단계가 됐어요.
정말요?
네. 근데 저는 삼 단계를 할게요. 아까 제가 이거 천에 갔다는 거예요.
삼 단계를 천? 하긴 내 것도 천 가졌으니까.
어, 저 아까,
천도 넘었으니까 내 것도.
저 아까 이거 노래 듣는데 너무 기뻤어요.
어?
아니, 너무 좋았어요. 왜냐면 노래가 되게 좋거든요.
아, 사 단계 내가 하던 거네. 아까 소리랑 똑같은 소리가? 음.
자, 일단 백은 넘었네요. 오, 백오십. 저는 기-, 눈이 두 개인가 봐요.
예.
피아노, 어, 두 개 맞구나. 어, 죄송합니다. 눈이 네 개, 눈이 네 개인가 봐요. 아, 두 개였네요. 아, 어떡해. 계속 광고가 나와요. 좀 이따 볼.
이렇게 돼버렸네요.
저 광고 보고 왔는데 또 올라갔어요.
아, 뭐야.
<laughs> 이거 제목이 놀이래요, 놀이.
이따가 한번 쳐볼까요? 유튜브에 놀이라고?
자, 별 한 개 먹었네요. 칠십칠 갔는데 별을 한 개 먹었어요. 이거 너무 좋은 거 아닌가요? 아, 나다다다.
저 백십 갔는데 한 개 먹었어요.
아이고, 안 좋겠네요. 저는 칠십칠 갔는데 한 개 먹었어요.
엄청 좋겠네. 이게 팔 단계잖아요. 아니, 이게 오 단계잖아요.
저도 오 단계인데. 당신 몇 단계예요?
오 단계요. 오 단계 별 올리고 있어요. 어.
아니, 그 레벨을 어떻게 돼요? 당신 거? 어, 이백 같네요.
저요?
네.
구 해야 돼요.
구 레벨이에요?
근데 오 왕관으로 하고 있어요.
나 아직도 별 두 개 못 먹었어요.
삼백 호. 삼.
오! 한 번에 별 두 개 먹었어요.
억! 아, 오능해요. 아, 이런 또 광고가 나오네요. 좀 이따 볼게요. 아, 네. 근데 요번은 레벨이 안 올라갔어요. 음. 자, 오 단계 바로 시작해볼게요. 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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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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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라 데라. 오늘 오 단계를
음. 저 별 한 개 먹었어요. 저 오 단계에서 별 한 개 먹었어요.
저는 저도 오 단계에서 별 지금까지 한 개 먹었어요.
저 사실 왕관 한 개 먹었어요. 별이 아니라. 보세요. 신기록이 육백삼십육이에요. 바로 구 단계로 갑니다. 육 단계는 도대체 어떻게 한 건지 왕관이 세 개나 있네요. <laughs> 구 단계를 플레이해 보겠습니다. 왜 안 되는 거죠? 또 내 코어도 문제입니까? 연결! 연결돼. 돼.
저 너무 잘하는 것 같지 않아요, 여러분?
오케이, 완료.
엄청 재밌어요. 이거 한번 깔아서 해보세요. 이거 피아노라고 치면 나오더라고요.
이거 깔아봤는데 잘한다.
어, 별 세 개. 어, 어,
댓글에 남겨주세요.
어,
만약에 못한다.
아, 어떡해요.
진실로 말해주세요.
자, 저 이쯤에서 마무리 지겠습니다. 바이바이.